안녕하세요. 아크성형외과 대표원장 권순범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가슴 수술 전에 준비하시면 도움이 될 만한 것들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우선 첫 번째, 가슴 수술 후에는 보정 브라를 사용하시게 됩니다. 보정 브라 착용 시에는 유두가 노출이 되어 신경이 쓰일 수 있기 때문에 유두 패치를 미리 구매하시는 것이 도움이 되겠습니다. 두 번째, 가슴 수술 후에는 팔에 힘이 많이 들어가는 것을 피해야 합니다. 물, 음료를 드실 예정이시라면 개봉이 편한 제품을 추천드리고, 돌려서 따야 되는 뚜껑이 있는 제품이라면 미리 살짝 열어두시는 게 작지만 큰 도움이 됩니다. 세 번째, 누워서 물을 드시게 될 때 고개를 뒤로 넘기는 것보다는 기역자로 꺾여 있는 빨대를 사용하시는 게 훨씬 더 편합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수술 후에는 한동안 옆으로 눕는 것을 피해야 합니다. 주로 정면으로 누워 주무시게 되는데 상체를 적당히 세울 수 있도록 등에 쿠션을 받쳐 편하게 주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